식상생재 그 다음에 그 식상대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명품 자존심 얘기하는 게 딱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어, 여기에. 예. 그래서 식신격이, 식신격이 잘 보세요. 식신격이 어, 재도 안, 마, 안 만나고 인도 안 만나고 위에 칠살만 만난 거야. 어. 그러면 인하고 재 빠지려면 보통 나머지 뭐 들어가야 되겠어요? 비겁 정도, 어, 비겁 정도거나 아니면 식신이 하나 더 떠 있거나 떠서 제살하거나 이런 구조니까 식신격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잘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그렇죠? 음. 근데 어쨌든 이렇게 그 어, 식상, 여기 이제 식상을 넣었죠. 왜냐면 어, 사실 치운하는 방법은 음, 식신이나 상관이나 어, 비슷하게 보는 거예요. 상관도 어, 대사라는, 제사라는 방식이 다른 거지. 식신으로 어, 하느냐 상관으로 하느냐, 아, 요게 다른 거지. 어쨌든 살을 처리하는 거는 똑같다. 아, 똑같고 단 대신에 뒤에 나옵니다만 식신격일 때는 인수가 오면, 인수가 같이 천간에 뜨면 그거는 파격 요인이 되는데 상관격일 때는 인수가 뜨면 그거는 성격 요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 부분은 달라요. 음, 달라서 이건 꼭 자평진전의 격국을 사길신 사용신으로 나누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가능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게 아닌 데서는 어, 왜 같은 어? 음, 인수면 정편인을 다 똑같이 보는데, 예? 예, 아니면 뭐 식상하고 뭐 이런 거, 물론 어, 이렇게 어떤 어, 십성으로 따져서 기질적인 측면을 보면 좀 다를 수가 있지만 이 성격 패격은 완전히 다른 얘기거든. 음, 뭐 심리로 보거나 어떤 뭐 기세로 보거나 신강신약으로 보거나 이런 거하고는 다른 얘기인 거예요. 어. 근데 어쨌든 이렇게 성격 패격을 먼저 본다라는 거. 어, 어, 식상대살은 식상격인데 살이다? 살을 떠, 띄웠다라고 하면 어, 운은 인수운으로 흐르는 것이 좋고, 만약에 신왕하다면, 응? 신왕하다면 어떻다고요? 신왕하다면 식상 기운 역시 아름다운 운이 된다. 왜? 식상, 재살, 상관, 대살하니까. 그죠? 아름다운 운이 되고, 이럴 때는 역시 체즉, 재직, 최기. 그러니까 아까, 아까는 인성이 떠서 기식취사를 했는데 여기는 어, 재운, 재운이 안 좋다라는 거지. 재운은 식신으로 제사를 해야 되는데 그 식신의 날카로움을 재성으로 뽑아가지고 결국은 생살을 해줘 버리기 때문에 예, 예, 뭔가 이렇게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식신격인데 재도 뜨고 어, 칠살도 뜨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결론은 재생살로 가는 거거든. 예, 자기가 항상 식신이 살을 보기 때문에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희가 내가 다다를 곳이다. 고지다란 에베레스트산 정상을 항상 봐요. 어, 근데 그 과정은, 과정은 결국 재생살로 가기 때문에 결국은 폐로 간다는, 망으로 간다는 거지. 예. 그래서 어, 어떤 인생 자체가 하나로 딱 포커싱이 되기가 어렵다. 그래서 사실은 그게 폐격이 되는 거지. 음. 어, 만약에 식이 태중하고 식, 식이, 식이 태중하고 살이 경하다면, 음, 경하다면 인운이, 인운이 최고로 어, 좋다. 어? 아, 그러니까 어, 식상이 태중하고, 식상이 태중하다라는 거는 설기 기운이 강하고 신을 약하게 해주니까 식상을 제압하는 거는 인성이고, 그죠? 어, 신을 방신하는 게 또 인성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하나가, 하나가 두 가지 역할을 다 하니까 좋다라는 거지. 예. 그러니까 약식 태중이 살경이라는 건 뭐예요? 이게 제살태거라는 얘기거든. 응? 응. 살이 적절하게, 적절한 긴장감을 가지고 적당한 수준에서 제압이 돼야 되는데 식상이 너무 강해. 예. 식상이 너무 강하면 음, 이때는 인성운이 와가지고, 어? 인성운이 와서 신도 방신을 해주고 과한 식상도 어, 제압을 해주고, 어, 이래서 음, 인성운이 최고로 좋다. 어, 최고로 좋고, 이럴 때는 재운을 만나는 것도, 재운을 만나는 것도 어떻다? 길하다. 오히려 길하다. 자, 여기서 말하는 재운을 반긴다라는 거는 어, 인성이 없는 경우예요. 천간에. 예? 예. 인성이 뜨면 재극인 재생살 되니까 이런 거지. 예. 이런 경우에는 자, 재운은 기본적으로 약식태중이 살경이니까 식이, 식이 태중하면 신은 약해지잖아요. 그렇죠? 시, 식이, 식이 태중하고 살은 경하니까 제살 태거가 되는데 인성이 첫 번째로 최고로 좋고 반길이라는 거는 역설적이다라는 거예요. 최고 좋지는 않지만 음, 차선으로 오히려 괜찮다라는 거지. 예. 이해되십니까? 예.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건 인성으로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이건 차길이야, 차길. 오히려 어, 봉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재생살은 재생살. 힘든 가운데 뭔가 이렇게 뭐 어, 어려움, 그러니까 인성으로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냥 뭐 주변의 협조를 잘 받거나 슬슬 잘 풀려나가거나 이런 형태라고 볼 수 있다면 이렇게 에, 반길, 재로 반길을 한다라고 하면 어려움 가운데 조금 풀려나가는 이런 형태. 네, 네. 재는 이게 신강이 됐던 신약이 됐던 살을 생할 때는 살은 일단은 힘든 거예요. 어, 일단은 힘든 거다. 관하고 달라가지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어, 이 호혜원 명조가 앞에서 나왔었죠. 나왔는데 그 호혜원이 보면 음, 여기가 이제 어, 식신격인데 위에 위에 인성도 없고 재도 없고 뭐만 떴어요? 아, 살만 떴지, 그쵸? 네, 살만 떴어요. 자, 살을, 살의 세기를 감별할 때 살이 그냥 무근하게 홀로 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런 경우는 살이 살로서의 역할을 못해. 거기는 어, 이렇게 그, 어, 그러니까 그 생사를 하거나, 어? 아니면 제사를 하거나 그, 그 운의 그 밥이야. 그러니까 원래 원판에 자기의 높은 권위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어쨌든 살이 떴으면 살이 기본적으로 이거는 양인이잖아요. 에? 양인이잖아. 양인이니까 근이 왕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왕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런데 왕한데 주변에 보니까 이게 딱 어? 어, 세 가지 기운만 있잖아요. 주변에 식신이 식신이 어때요? 너무 강한 거지. 강한 거지. 예. 그러니까 이 강해서 뭐가 된 거예요? 어, 식신이 제살 태과가 된 거예요. 이런 경우는. 어, 제살 태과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근 자체로 보면 술 중에 정화, 술 중에 정화, 술 중에 정화 해가지고 근은 있잖아요. 그렇죠? 정화의 근은 있는데 기본적으로 무비겁의 무인성이잖아. 예. 이렇게 고, 고지의 근을 갖고 있는 거하고 실제 예, 장생받아서 인성의, 인성이나 아니면 사나 엄화의 양인이나 어떤 건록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거하고는 천양계차예요. 어, 이건 뿌리가 있다. 아, 아, 이를테면 뭐 바람 불어도 어, 어, 날아가지 않을 정도다. 이런 정도지 강한 건 아닌 거거든. 예, 그렇잖아요. 어. 근데 이게 다 식상이, 식상, 식신이 강해가지고 살을 너무, 음, 살을 너무 어, 어, 제사를, 예, 제사를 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뭘로 흐르는 경우요? 인성운으로 흐르는 경우. 음, 인성운으로 흐르는 것이 좋다.
뒤에 여기 나와 있는데 이 경우에 만약에 갑이나 을이 이렇게 떠 있으면 이거는 파격이라고 보는 거예요. 어, 희한하죠? 파격이라고 보는 거야. 식신은, 식신은 순용해야 되는 격국인데 인성도 길신이잖아요. 인성이 있어서 격국을 망가뜨린다 이거예요. 어. 보통 정관격에 식상이 혼잡이거나 중관이 돼 있거나 어? 어, 이럴 경우도 어, 식상운으로 가야 된다라고 보는 거거든. 응? 응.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예. 예. 깨는 운으로, 재운으로 가져야 된다. 이럴 때는 신강신하고 상관없이. 예? 상관없이. 요게 이제 어, 비슷한 듯 하면서도 어, 다른 운의 관법이다. 근데 이거는 그냥 뭐 다른 거 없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인성이 오면, 운에서 인성이 들어오면, 그렇죠? 응? 운에서 인성이 들어오면, 운성은 어, 갑을목, 인묘목이잖아요. 그렇죠? 인성이 들어오면 이 많은 토들을 뭐 한다? 제압해준다. 그렇죠? 아, 제압해준다. 제압해주고, 제압해주고, 기본적으로 어, 어떻습니까? 신을, 어, 방신을 해주니까, 어? 방신을 해주니까, 어, 인성이 가장 좋다. 음, 인성이 가장 좋고, 자, 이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어, 아니, 그럼 이, 이 운에서 보는 거하고 팔자에서 보는 거하고 체신에서 보는 거하고 다른 거예요. 여기 만약에 이게, 이게 약해 보여서 외로워 제살 태과 형식으로 보여서 그런 재가 있어야 되느냐? 그게 아닌 거야. 재가 있으면 이미 파격인 거야. 이런 형태로 부족한 부족한 대로 이게, 이게 성격이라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운은 운대로 어떻다? 재운. 재운이 와도 어? 어, 차선으로 길하다라는 거지. 예, 차선으로. 이해되시죠? 그래서 경, 위에 경신이나 음, 그 다음에 예, 예를 들어 신유나 아, 이런 운이 와도 쓸 수가 있고, 어, 이런 경우 이렇게 식신이 태왕할 때는 어, 그 비겁운은, 음, 비겁운은 어쨌든 어, 시비가 시기가 좀 엇갈려요. 어, 왜? 내 신이 약하잖아요, 그렇죠? 어, 나의 근이 되고 방신이 되는 것도 있지만 가뜩이나 왕한 식신을 더 왕하게 해줘서 식신이 왕하면 그 다음에 뭘 합니까? 어, 제사를 하잖아. 어, 그나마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비겁으로 오는 건 이렇게 썩 좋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음. 어렵고 이런 경우는 어, 그러니까 제자 약살 정도가 되는 건데, 어, 이제 신강의 제자 약살하고 신약의 재생살하고는 조금 개념이 좀 달라요. 어, 이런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천간에 에, 이렇게 관살이 날라 들어와도, 어? 날라 들어와도 워낙에 식상이, 식신이 이렇게 강하기 때문에 예, 기본적으로 일간이 크게 다치는 구조는 아닌 거지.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어쨌든 가장 좋은 거 첫 번째 운은 인성운이다. 인성운이 어디 있어요? 음.
여기 있네, 그쵸? 예, 예, 그쵸? 예, 요 정도. 뭐 이 정도 쓰고 가면 되지 뭐. <laughs> 얼마나 더 바래. <laughs> 음, 음. 어쨌든 뭐 여기, 여기, 그쵸? 어, 이렇게 쭉 어, 써왔으니까. 음. 어, 뭐, 어, 이 정도. 어. 그래서 어쨌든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어, 가장 보는 거, 어, 왜 사람도 뭐 좋다, 어, 나쁘다, 이런 딱 양극단으로만 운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평운도 있어. 있잖아요. 그죠? 음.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어느 때 인생의 방점을 딱 찍겠는가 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성패를 가지고 보면, 아, 우리가 좀, 아, 추론해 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어, 유태재 명조도 보면 여기도, 여기도 그 경우였죠. 어, 이렇게, 어, 여기가 식이었잖아요. 그쵸? 식이고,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살이고, 살이고, 그쵸? 음, 그리고, 어, 맞죠? 어. 그러니까 식신이, 식신이 강해서, 식신 기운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쵸? 어, 식신 기운이 강해서, 어, 이런 경우는 이런 거지. 재생사를 해야 되는데 중간에 식신이 막아가지고, 어? 이건 그래서 성격이 됐다는 거지. 식신격에, 식신격에 살이 떴는데, 식신 제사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어, 살도 뜨고 재도 떴으면 이건 파격에 들어가는 거예요. 파격에. 예. 그런데 중간에 intersect를 뭐가 있어요? 아, 이렇게 식신이. 예. 그래서, 어, 얘가 먼저 살하는 게, 살을 제하는 게 더, 어, 주먹이 가까운 거지. 예. 그래서 이것도, 어, 성격이, 유, 유재태 아마 해군 제독이었을 거예요. 지난번에 봤을 때. 그죠? 음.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어, 기본적으로 여기도 이게 해묘 살로, 살로, 살국으로 가는 경향이 있고, 여기도 식신이 굉장히 강하고, 어, 어, 기본적으로 이런 경우는 기유생하는, 어, 십이운성으로, 그죠? 어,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 자평진전의 관법 중에 뿌리를, 그늘 잡는 것 중에 특이한 게, 어, 음장생은 뿌리로 인정을 한다라는 거지. 음간장생은. 어, 정의 유나, 기의, 예? 유나, 이런, 이런 경우는. 근데, 어, 어쨌든 뭐가 약한 거예요? 어, 신이 약한 거지, 그죠? 예, 신이 약하기 때문에, 어, 그죠? 인비가 오면 좋겠다. 어? 아, 좋은데 여기서 보면 기미부터 기미, 무오, 정사, 뭐죠? 병진까지.
예, 끝내주죠? 어, 어, 끝내주죠. 음. 근데 어쨌든 여기도 이게 만약에 파격이 됐다라고 하면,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밑격이 됐다라고 하면 아무리 이렇게 운이 들어와도, 어? 어, 그냥 뭐, 어, 우리가 동족방뇨라 그래, 이걸. 응? 언발의 오줌 누기. <laughs> 어. 그렇게 운을 못 누리고 간다라는 거지. 근데 이미 이렇게 어, 딱 살이 왕하잖아요. 살도 왕하고 식도 왕하고 신이 좀 약한데 운이 신에서 받쳐준 거지. 그죠? 어, 운이. 예, 이럴 경우에 어, 어떤 그 누릴 수가 어, 있다. 아, 있다라는 거고, 어, 어, 임신생이면 몇 살인가요? 남자? 서른? 음, 서른. 음. 명술, 신해, 자, 축, 인, 묘, 진, 사. 어, 이게 이제 잡기잖아요. 그쵸? 식신, 식신이잖아. 아, 이게 이제 지금 저기 오송인가? 여기에 그 엘지 무슨 화학인가 엘지 전자인가? 여기 다니는 어, 제가 잘 아는 그 친구의 아들이에요. 어, 아들이니까 <clears throat> 여기도 보면 어, 이게 이제 인술이 에, 합해서 어, 합해서 음, 기본적으로 어, 녹겁격으로 되려고 하는 성향이 있는데 에, 어쨌든 그 이미 제압을 해서 격의 변화는 안 이루어지고 술 중에 술 중에 뭐가 떴어요? 경금이 떴죠, 그렇죠? 예, 경금이 떴어요. 예, 경금이 떠서 어, 이거 이거지. 그러니까 살 살이 있잖아 지금. 식신 제살을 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뭐예요? 뭐 하고 있어요? 재생살을 하고 있지. 예? 예. 재생살을 하고 있고 식신격에 인성이 떠가지고 파격의 요인인데 요놈 요놈이 어땠어요? 묶였잖아. 어? 우리 흔히 얘기하는 어? 어. 기가 막히게 묶였어요. 응? 응. <laughs> 그래서 이 친구 꿈이 뭐냐면 지금도 서른인데 나중에 대통령 되겠다야. <laughs> 어? 음. 그릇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딱 짜여져 있으면 생각 먹는 게 다르다니까. 아, 안 될 값에, 나중에 안 될 값에, 아, 이게, 예, 틀이 큰 거지, 틀이. 예? 예. 그러니까 보면, 어, 살도 강한 거예요. 임신, 임신 장, 장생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음, 기본적으로. 어, 그리고 병도 인성이 있고, 어쨌든 미중의 정화, 음, 인중의 병화, 술중의 정화에서 굉장히 강한 거지. 신왕, 살왕, 어? 신왕, 살왕. 어. 얘가 중간에 고춧가루인데, 예, 얘가 딱 막아주고. 음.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여기에 이제 신유술, 방합 같은 기운이 있고, 어, 그, 이래서, 어, 약간은 전체가 이렇게 좀, 음, 이렇게 좀 전체가 균형감이 있는데, 예, 예, 그쵸? 이렇게 살하고 재가 조금 강한, 왕한 느낌이에요. 아, 왕한 느낌이어서, 이거 이제 한참을 제가 나눠보다가, 여기 지금 여기 세 번째 지나고 네 번째 사순에 들어오면 이게, 이게, 이게 뭐가 되냐면, 어, 갑인이야, 이게. 갑인, 을묘, 병진, 정사야. 예. 예? 맞잖아. 경술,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정사라니까? 아, 내가 봤는데 왜 아니라 그래. <laughs> 예. 예. 요때 잘 쓰겠죠? 어, 그래도 걱정하지 말아라. 어? 대통령 혹시 될 수도 있다. <laughs> 혹시 될 수도 있다. 어? 응. 그러니까 엘지 다니는데 뭐, 저한테 뭘 물어봤냐면, 야, 내가 삼성계가 가려고 그러는데 갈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laughs> 어? 어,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틀이 있으니까 꿈이 있는 거예요. 꿈이. 작년에 물어봤는데 경자년에 되겠어요? 재생살 하는데? 안 되는 거지. 경자신축에는 안 되는 거지. 아웃인 거지. 음. 그래서 그냥 있는데 다녀봐라. 나중에 경력 쌓으면 더 좋은 기회가 생길 수도 있으니. 그리고 어, 요때까지는 좀 그런데 이게 조금씩 운이 바뀌든가 봐 그럴 거야. 예, 요때 지나면 걱정 안 해도 된다. 음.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걸 보면 어, 딱 그쵸? 어, 이게 어느 정도의 예, 이 친구가 이제 틀이 되는가 이런 거 이제 좀 볼 수가 있고, 어, 또 이제 예전에 한번 제가 그, 아, 이분은 이제 여자입니다. 여자. 아, 여자고, 어, 여기가 이제 기미일주고, 기미일주고, 어, 경오일이죠. 어. 어, 여기가 식신격이잖아요. 그렇죠? 어, 식신격인데 묘유충이 있죠. 어, 근데 이제 묘미 합이 있어서 어, 월지의 충은 해결이 됐다. 어, 월지의 충은 해결됐다라고 보고, 이게 식신인데 뜨기는 뭘로 떴어요? 상관으로 떴죠. 그렇죠? 어, 상관으로 떠서 이런 경우는 식상 혼잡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보통 식상 혼잡이 그 진로 갈등인 거지. 뭘 할 때 이거를 해도 되고 저거를 할까 뭐 이런 이런 거 항상 보면. 그리고 꼭 뭘 하더라도 방향성이 한 번에 꽉 정해지는 게 아니고 어, 여러 가지가 나타나는 거고 어, 이런 현상들이 살면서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칠살도 묘에 미에 예, 두 개가 중, 중살이 떠서 굉장히 왕한 거예요. 예, 그렇죠? 미, 묘에 예? 이게 충이 있지만 합해서 국을 이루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강한 거야. 아, 그렇죠? 강하고 기본적으로 어, 기도 미중에 예, 뿌리를 내리고 있고 이게 김이, 김이잖아요. 어, 오에 예, 록을 넣고 있어가지고 신왕, 어, 살왕, 아, 그렇죠? 식상왕. 어, 괜찮잖아요, 그렇죠? 어, 괜찮은데 여기도 보면 요 둘이 이렇게 싹 합해가지고 어, 좀 맑, 맑게 해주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어, 어. 여기도 어, 적수공권으로 일어나서 음? 음, 지금 강남에 <laughs> 뭐 남편이랑 같이 도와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예, 지금 을묘생이면 몇 살인가? 어, 갑사을호니까 칠십오 년생인가? 음, 칠십오 년생이 뭐 올해 몇 살이야? 예, 예. 어쨌든 예. 그 기본적인 뭐 아무것도 없는데도 이렇게 예, 불을 일궈 가지고 대운이 예, 좋았는데 지금 이제 무작 어, 기축, 무작 기축, 경인 신묘인데 지금 기축 대운이에요. 기축 대운. 음. 전체적으로 보면 어, 전체로 보면 식신 제사를 하잖아요. 그죠? 인성도 없고 어? 재성도 없잖아요. 그죠? 식신 제사를 하는데 어, 전체로 보면 신이 조금 음, 조금 좀 어, 끼울른다라고 봐지는 거지. 그래서 어, 뭐 충미충 현상, 뭐 추구 원진 현상은 있겠지만 어쨌든 어, 요 어, 성격이 된 거를 어, 이뤄 나가는 데는 근이 받침을 위해서 좀 좋다. 좋은데 이제 나머지 대운이 좀 그래요. 나머지 대운이 어, 경인 신묘야. 경인 신묘. 어, 신묘. 신묘가 되면 신묘가 되면 어, 그 조금 응? 신묘돈으로 교훈이 되면 좀 어렵지 않을까, 어려워지지 않을까. 그 얘기는 안 했어요, 제가. <laughs> 좋은데, 좋은 데까지만 얘기하고. 아, 굳이 뭐, 어? 어. 그때 힘들면 나한테 다시 얘기 묻거나 이럴 텐데, 미리 뭐 내가, 아, 좋은 건 좋다라고 내 얘기를 하는데, 바뀌어서 이러는 거를, 아니, 인생이 다 좋으면 세상에 못, 못 사는 사람 누가 있어요? 사연이 없지. 철학도 안 생겨나고, 종교도 없고, 어? 어. 인간이 뭐 고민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아닌 거지. 그러니까, 어려운 거는 뭐 그때 가서 해결하게 얘기를 안 했죠. 근데 이제 이런 걸 보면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그 이 운에서 운이 운, 운 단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딴 데는 일곱 개, 여덟 개, 뭐 어? 아홉 개 paragraph 이런 정도 되는데 여기 한 다섯 개밖에 안 되거든요. 어, 식신편에서는. 근데 여기가 사실은 어, 아주 하이라이트예요. 어. 사 번하고 오 번이 식신태왕이 대인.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식신이 태왕한데 인성을 찾다라는 거지, 천간에. 어? 어. 자, 식신은 사길신이고 순영해야 되는데 인성도 어차피 사길신이고 서로 인성은 음, 극식을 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서로 만나진다 이거지. 서로 격을 파격을 시키는 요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운철이제야. 운철이제. 운은 운은 뭘로 가야 된다? 네, 재성으로 가야 된다. 이거 구분하기가 만만치 않아요. 단 예외가 있죠. 사, 오월에, 그러니까 오월은 안 나오겠다. 아, 오월 을목 나오겠죠. 사, 오월에, 예? 사, 오월에 어, 인성으로 조후를 쓰는 경우 말고, 응? 어, 인성으로 조후를 쓰는 경우, 갑을목에 사, 오월은, 응? 봄은 사, 오월은 인성으로 조후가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경우 인성 조후는 똑같이 식신에, 예? 어, 어, 극하는, 어? 식신, 인성이 극을 하는, 어, 이렇게 길신을 깨는 게 되는데, 그런 경우 말고는 운이 어떻다? 아, 재운으로, 왜? 재극인, 패격을 만드는 거니까. 자, 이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원래 예를 들어서 명조에, 명조의 기본